울릉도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울릉군에 따르면 9일 주민 A씨가 코로나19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A씨가 지난달 23일 가족과 함께 포항의 한 내과 의원을 찾았다가 이달 4일 입도 후에 포항 487번 확진자와 동선이 겹친다라는 연락을 받고 7일 검사를 받은 결과 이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A씨의 가족 3명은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울릉군은 A씨의 동선을 확보하고 울릉도로 돌아올 때 함께 여객선에 탑승한 이들에 대한 조사도 벌이고 있습니다. 김병수 울릉군수는 울릉군에서 두 번째 확진자가 나와 송구하다라며 여객선 등의 방문 장소에 소독을 철저히 진행하고 여객선 입도객 열감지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향후 파악되는 사항은 홈페이지를 통해 즉시 공개하겠으며 추가 동선 및 접촉자의 파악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